안녕하세요. 문해력 아카이브의 김효숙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래픽 조직자의 중요성과 종류를 살펴보았죠. 그런데 실제로 집에서 써보려고 하면 아, 조금 막막하죠. 그래서 오늘은 아주 쉽게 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교과서를 놓고 읽으면서 글의 구조를 살펴보고 중심 내용들을 시각화하여 그래픽 조직자를 완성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초보적인 단계부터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 보시는 교과서는요, 어, 삼 학년 일 학기 과학책이에요. 교과서 저작권 문제 때문에 자료는 최대한, 어, 비슷한 내용과 형태로, 어, 에이아이를 이용하여 구성하였습니다. 자, 보시면 항상 단원 시작에는 학습 목표가 나옵니다. 반드시 이 학습 목표를 먼저 읽고 가게 하세요. 어, 몇 초 안 걸리거든요. 그냥 읽어 하면 또 사실 금방 휘발돼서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읽을 땐 이 단원에서 뭘 배우게 될지 알 수 있는 낱말에 한번 동그라미 쳐봐. 처음에는 엉뚱한 것에 표시해도 괜찮습니다. 낱말에 동그라미를 하면서 점차 아이들은, 어, 중심 방향을 잡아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보 지식글은요, 대부분 층위, 위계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맨 위에는 중심 주제, 어, 그 다음엔 중심 내용, 어, 그 다음에는 가장 아래에는 세부 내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글 자체에 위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글의 계층 구조만 제대로 읽어도 이미 글의 구조와 내용 이해에 훨씬 많이 접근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계층 구조를 눈에 보이게 표현한 것이 바로 피라미드 구조의 그래픽 조직자입니다. 피라미드는요, 어, 하나의 고정된 형태가 아닙니다. 글의 성격에 맞게 아이들이 즉석에서 그려서 사용할 수도 있는 아주 쉬운 구조예요. 또는 부모님이나 교사가 크기를 작게 그리셔가지고 프린트를 해가지고 여러 장을 주변에 놔주면은 그 중에서 맞는 걸 선택해서 사용해서 정리하고 그 문단 옆에 딱딱 테이프로 붙여놔도 아주 좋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기 피라미드가 있고요. 또 원인 결과 구조. 제가 원인 결과 구조는 이 화살표 하나만이면 거의 해결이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렇게 피라미드 구조도 글의 내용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그려볼 수 있습니다. 소단원이 나오면요, 제일 먼저 일단 제목을 읽게 합니다. 그리고, 어, 나름대로 내용을 읽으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문장에 밑줄을 긋게 합니다. 사실은 초등학교 교과서는요, 한 페이지당 그렇게 내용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문단 정도, 많아야 두 문단 정도 있는데 아이들이 그거를 읽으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문장에 밑줄을 긋게 합니다. 자, 이, 이 글을 읽다 보면요, 우리는 생활 속에서 힘과 관련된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도입글이 나오죠.
뭐 책상 위의 책을 옮기거나 이러면서 예시가 나오고 아이들이 맨 끝에 힘이란 물건을 움직이거나 멈추게 하거나 모양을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 중요한 문장을 만약에 밑줄을 근다. 아주 기특하죠? 어, 감사할 따름이죠. 그러면 무엇에 관한 내용이야? 이 문장은 힘이요. 그래? 그럼 힘은 뭐래? 힘을 어, 설명하는 뒷받침 낱말에 한번 표시해 줄 수 있겠니? 그럼 아이들이 어, 물건을 움직이거나 멈추게 하거나 모양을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표시를 했다고 쳐요. 어, 그러면 그 내용을 바로 요 그래픽 조직자, 아기 그래픽 조직자 피라미드 구조에다 그립니다. 무엇에 관한 내용이야? 힘에 관한 내용. 무엇이? 어, 힘은 움직이거나 멈추거나 모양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요렇게만 정리해도 아이들 머릿속에 개념이 아주 쏙쏙 잘 어, 와닿을 수 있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쪽을 살펴보면요. 어, 물체를 밀거나 당길 때의 힘이라는 소단원 제목이 나옵니다. 먼저 읽고 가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읽습니다. 물체가 가볍고 무거운 정도를 무게라고 한다. 힘을 가할 때 물체의 무게에 따라 드는 힘의 크기는 달라집니다. 그러면서 밑에는 어때요? 예시가 나옵니다. 예시가. 그럼 아이들이 이거 읽고 어, 중심 문장에 밑줄 그어 그러면 어, 위에도 그을 수 있어요. 물체가 가볍고 무거운 정도. 근데 어, 과학책이나 보통 정보지식교류는요, 주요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어, 그 미리 주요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 알 수 있는, 알아야만 하는 어, 그런 개념이 또 나와요. 그랬을 때 여기에서는 무게가 그 서브 개념이 됩니다. 물체가 가볍고 무거운 정도를 무게라고 해. 일단 무게 알아도 그 다음에 힘을 가할 때 물체의 무게에 따라 어, 드는 힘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어때요? 무게에 따라 힘의 크기가 달라진다. 원인 결과 구조가 나왔죠? 무엇에 따라서 무엇이 달라진다. 그러면 제가 어떻다 그랬어요? 어, 원인 결과는 뭐 화살표 하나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고 가면 됩니다. 세 번째 소단원입니다. 수평잡기 활동으로 물체의 무게 비교가 나옵니다. 제목 읽었죠? 어, 물체의 무게를 비교를 한대요. 뭘로? 수평잡기로 한대요. 자, 보세요. 어떤 문단이든 간에요. 딱 중심 문장이 딱딱 아이들이 고르기 좋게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또 한 문장이 아닐 수도 있고요. 이거를, 이 내용을 읽어보면요. 받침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두 물체를 올려놓았을 때 나무 판자가 수평을 이루면 두 물체의 무게가 같고 한쪽으로 기울어지면 기울이, 기울어진 쪽 물체의 무게가 더 무겁습니다. 또 받침점으로부터 서로 다른 거리에 물체를 옮겨 놓을 때, 그러면 어때요? 받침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물체를 옮겨 올려놓을 때야 받침점으로부터 서로 다른 거리에 물체를 올려놓을 때 이 두 가지가 나오죠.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달라? 뭐가 어때? 이때 어때요? 비교하는 거. 받침점으로부터 같은 거리, 다른 거리. 비교 대조 구조가 나오죠. 이것도 일단 피라미드에 쉽게 넣을 수 있어요. 무게를 비교한대. 근데 무게 비교를 뭘로 해? 수평잡기로 한대. 그러면 수평잡기는 어, 받침점의 거리가 양쪽이 같을 때, 같은 물체를 옮겨 놓는 게, 그 다음에 거리가 다를 때, 이랬을 때 수평이면 무게가 동일한 거고, 어, 기울어지면 기울어진 쪽이 무거워. 또 어, 수평이면 받침점 거리가 다른데 수평이면 받침점 거리와 가까운 게 바로 무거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이렇게 정리하고 갑니다. 자, 다음 소단원을 살펴볼까요? 저울로 물체의 무게를 비교한대요. 앞에는 물체의 무, 무게 비교를 수평잡기로 했죠. 이번엔 저울로 한대요. 저울 나왔죠? 그래서 저울을 사용하면 무게를 정확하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상품을 사고 팔 때 무게에 따라 알맞은, 자, 저울을 사용하니까 핵심어에 중심어에 별표 해주고요. 무게에 따라 알맞은 가격으로 사고 팔 수 있대요. 가, 그러면서 가게에서 이렇다 예시가 나오죠. 그 다음에 또 스포츠 경기에서는 공정한 경기를 할 수 있대요. 어, 그러면서 또 예시가 나옵니다. 자, 표시했죠? 그러면 그대로 갖다 적습니다. 저울, 알맞은 가격, 어, 공정한 경기를 위해서 저울이 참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밑에 예시가 나오죠. 이렇게 정리하면 끝. 자, 오 단원 살펴보겠습니다. 오 단원 용수철 저울로 무게를 비교한대요. 자, 무게를 비교하는데 이번에는 뭘로? 용수철 저울로 벌써 중심어 나왔습니다. 용수철 저울의 고리에 물체를 걸면 용수철이 늘어나고 그에 따라 표시자가 이동합니다. 표시자가 가리키는 눈금의 값과 단위를 확인하면 물체의 무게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와 같이 용수철 저울을 사용하면 물체의 무게를 정확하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세요. 고리에 물체를 걸어, 그 다음엔 표시자가 이동, 그 다음에 표시자가 가르치는 눈금의 값과 단위를 읽으세요. 이러면 끝이죠. 어, 과정이 나오는 거죠. 과정 구조예요. 글의 구조 중에 과정이 나와요. 그러면 과정은 무게 비교하는데 무엇? 용수철 저울을 통해서. 자, 고리에 물체를 걸었지, 표시자 이동했지, 그 다음에 눈금과 단위를 같이 읽어. 그러면 이 과정은 대부분 순차 구조는 이렇게 화살표로 어, 진행 과정을 표시해주면 됩니다. 자, 소단원 육을 보겠습니다. 도구를 이용할 때 힘의 크기가 나옵니다. 벌써 도구가 나왔죠? 우리는 일상생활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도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지레나 빗면 같은 도구들은 어, 그런 역할을 합니다.
지레는 막대기를 이용하여 무거운 물건을 쉽게 들어 올릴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러면서 무엇이 있고 또 빗면은 어, 무엇이 있다라고 나오죠. 그러면 이걸 그대로 정리하면요. 도구에 관한 내용이고 도구에는 지레와 빗면이 있고 지레에는 뭐 새총이 있고 빗면에는 미끄럼틀, 뭐 그 밖에 이런 것들이 있다. 이거는 뭐겠어요? 어, 도구에 관해서 나오는 분류 구조이죠. 근데 뭐 이런 거 구조의 이름까지 몰라도 돼요. 여하간 도구는 어, 지레와 빗면으로 나눌 수 있다, 구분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합니다. 지금까지 그 정리한 각 소단원마다 정리한 어, 여섯 개의 그래픽 조직자를 모아보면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대부분 여기서 제가 가장 강조한 거는 어, 개념과 개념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개념과 개념의 관계, 층위, 이것들을 아이들이 익혀나가는 것 자체가 거의 뭐 그 조직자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완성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끝나도 아주 훌륭한 겁니다. 여기서 딱 끝내도 좋습니다. 각 문단마다 옆에 붙어 있죠? 이것만으로도 좋고요. 애가 조금 더 이제 도전을 하고 조금 더 어, 다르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 다음 아, 그 여섯 개를 하나의 커다란 어, 피라미드에 옮겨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무엇에 관한 내용, 힘, 그 다음에 힘의 크기에 관한 내용, 무게 비교, 수평잡기, 저울, 용수철이 있었죠. 도구에 관한 내용, 그리고 그 하부 내용을 이렇게 정리하면 한 장으로 끝이에요. 이 한 장이 어때요? 한 단원이에요. 한 단원이 이 한 장에 끝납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아이들은요, 이렇게 한 장, 한 단원이 거의 한 어, 장에 마무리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그냥 만약에 시험을 본다 그러면 그냥 복습을 할 수도 있고 문제집 열 권 푸는 것보다 훨씬 낫겠죠. 앞에 피라미드 구조에서 끝나도 되고요. 그런데 이제 아이들이 나름대로 개념과 개념의 관계나 층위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그 다음 그려볼 수 있는 게 바로 어, 그래픽 조직자 개념도입니다. 아니면 개념도로 바로 그릴 수도 있죠. 이거 어려운 게 아니니까요. 어, 화면에서 보시는 이 그래픽 조직자 개념도는요, 어, 많이 사용하고 있는 개념도입니다. 그래서 약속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그 한 단원, 삼 학년 일 학기 한 단원을 했을 때 내용이 뭐가 나왔냐면 힘에 대한 정의가 나왔고요. 힘에 대한 크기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무게 비교해서 어, 힘 측정 이 부분에서 이제 세 가지 형태가 나왔고요. 도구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약속이에요. 이거는 항상 정의는 맨 위에다 쓴다. 그 다음에 좌우 아래는 정보의 양, 크기에 따라서 배분을 하면 돼요. 그랬을 때 어, 크기는 왼쪽, 도구 두 개 나눈 건 오른쪽, 그 다음에 힘 측정, 무게를 비교하는 세 가지는 아래쪽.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그래픽 조직자를 그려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된 것이 바로 개념도입니다.
지금까지 교과서를 놓고 아이들이 문단마다 중심어와 중심 내용을 잡는 어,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글의 구조에 맞는 그래픽 조직자를 그렸어요. 어, 그 그래픽 조직자를 보고 머릿속에 이해도 하기 쉬웠고 기억하기도 쉬웠습니다. 이렇듯 어, 아이들이 스스로 어, 자신이 교과서를 놓고 어, 정리도 하고 노트 필기도 한다라면 어, 아이들의 학습 능력은 훨씬 더 많이 좋아지겠죠. 더 중요한 건 그 어떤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공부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교과서를 바탕으로 아이들에게 구조화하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구조를 이렇게 바로바로 대응하기보다는 선별한 주요 단어의 층위를 아는 거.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아기 피라미드를 사용했죠. 어, 얘가 이 단어들을 포괄하고 있어. 위야. 이런 것만 아이들이 먼저 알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게 친숙해지면 간단한 것은 구조를 그려도 되고요. 또 그려져 있는 어, 그래픽 조직자를 이용하거나 변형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아이들이 봤을 때는 뭐 그려진 것이 거칠고 어설프고 또 좀 정확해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요. 그게 훨씬 더 어, 가치 있고 소중한 것입니다. 자기가 그려보는 거, 그러면서 생각하는 게 최고라는 뜻이죠. 아, 그런데 아, 여기서 끝내면요. 그래픽 조직자의 효과의 반쪽뿐이 얻지 못합니다. 아, 그러면 나머지 반쪽은 무엇이냐면요. 어, 아이들이 그린 그래픽 조직자를 자기가 직접 말로 설명할 수 있게 하는 기회를 갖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픽 조직자를 정리할 때 어, 중요한 규칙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먼저는 어, 처음부터 정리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뭐 두 번째나 세 번째 읽을 때부터 정리를 시작하는 거고요. 문장을 그대로 옮겼으면 안 됩니다. 어, 핵심어 짧은 말로 정리할 수 있게 하고요. 이때 어, 어떤 그림, 이미지나 색깔 사용하는 거 아주 어, 강추합니다. 그리고 틀려도 괜찮습니다. 어, 아이들이 그렇게 하면서 자기가 이렇게 할 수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이런 경험, 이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못 채워도 됩니다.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하고 친숙해지고 스며들고 내가 조절 가능할 때까지는 당연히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래픽 조직자는 예쁘게 그리는 어, 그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구조를 보이게 하는 아주 어, 효과가 만점인 학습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